자동으로,
앞쪽에는 콘센트 2개, USB 하나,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도 선택 가능하신 거고요.
아, 이게 충전 기능이 되는 거죠.
네.
여기다가 뭐 특별한 게 더 있으면 뭐 <laughs> 더 좋을 것 같네요.
이 앞쪽에서 찍어보시면 달라요.
예, 우주에서 뭐 보는 그런 <laughs> 영화에서 본 그런 느낌이네요. 자, 앞에 가서 또 찍어 보겠습니다. 무슨 스피커가 달려 있는 것 같아요.
네, 요거는 콘센트랑 콘센트 2개, USB는 기본으로 달려 있는 거고요. 이걸로 옵션으로 선택하셨을 경우에 요 스피커는 안 하실 수도 있고 하실 수도 있고,
요 스피커에서 뭘 나오는 거죠?
핸드폰이랑 블루투스로 연결돼서 노래도 나올 수 있는 거예요.
연결해갖고 노래도 나올 수 있고. 아, 요거는 이제 그 옵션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요거만 따로 이렇게 제작해도 가격은 꽤 좀 나갈 것 같아요.
네네. 네, 이거 자체가 비싸요.
예, 그럴 것 같아요.
<laughs>
자동으로 올렸다 내렸다 하고.
네.
가격 대충은 한 어느 정도 될까?
한 30만원 정도 추가되실 거예요.
아, 30만 원 정도요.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, 돈 같은 거 안 따지고 비용 안 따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. 예. 그리고 이제 여기 그 캠핑카를 이렇게 내가 보게 되면 제일 좋은 게 여기 바. <laughs> 밤에 그냥 술 생각나게끔 만드는 것 같아요. 예, 완전히 와인바라서 너무 멋있습니다. 아, 깨끗하고 요 높이도 잘 조절을 해 놓으셨고요. 자, 여기는 그 탁자인가요? 실내 테이블?
네. 실내 좌식 테이블로도 사용 가능하시고, 일반 시트로 만들고 주행하실 때 뒤에 짐칸 나누기용으로도 사용 가능하시고요.
네. 네. 자, 여기 2인이 둘이 놀러 가기에 딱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에어컨은 없나요?
에어컨은 옵션으로 추가 장착 가능하세요.
에어컨 달면 어디다 달아요?
에어컨 차량 하부에 달려요.
아, 차량 하부에.
네.
자, 여기 옆에 저 창은 좀 뭐죠?
여기는 이제 점검구. 네, 퓨즈 박스 있는 곳이에요.
까맣게 돼 있길래 뭐 특별한 게 있나. 그러면 이쪽에서 보면은 이제 간단한 사물함, 수납장, 컨트롤 박스. 요즘 다 이렇게 나오네요. 전기가 기본이
기본 300이고요. 350,
349A니까 400A네요. 아, 350.
300, 450, 450, 600 그렇게 선택 가능하신 거예요.
자, 위에 또 이렇게 팝업 텐트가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역시 캠핑카 달인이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간이 수전. 어우, 사물함이 뭐 엄청 크게, 수납장이 엄청 크게 만들어졌어요. 그거는 이제 슬라이드식으로 사물함 수납장 역시 슬라이드로, 위에서 2인 집침 팝업 텐트, 그리고 싱크대 세트가 이렇게 있습니다. 간이 테이블, 그리고 또 침상으로. 요즘 캠핑카는 뭐 참 차박하기 너무 좋게 이렇게 잘 제작을 하셨습니다.